잉꼬 목욕센터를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안녕하십니까. 잉꼬 목욕차의 김 팀장입니다. 지금 오늘 온도가 체감 38도인가 9도인가 그래요. 여기 울산이라서 좀 시원하지만 무더위에 이 목욕차 안에서 어떻게 목욕할까 더워서 진짜 상상도 못하겠죠. 그런데 자, 보시면 매해마다 새로운 기술을 자칭 개발하고 있는 우리 김 팀장이 보시면 짠! 여기 뭔가 코끼리 포.
살짝 보면
여기는 지금 냉장고 안입니다. 냉장고 안.
우선 제가 해결해야 될 과제가 뭐냐면, 여기서는 전기선 지원을 받습니다. 전기선을 못 꽂는 데도 많아요. 그러면은 차를 시동 걸어 가지고 차에 있는 인버터, 발전 그 배터리 인버터로 에어컨을 돌리기에는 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2020년도 여름에 또 기획 개발하고 있는 아이템, 바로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자, 발전기를 전기를 못 꽂는 데는 발전기를 돌려 가지고 에어컨을 풀 가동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소음이에요. 발전기가 아무리 지금 발전을 해서 소음이 작게 나도 이게 땡땡땡땡 되게 시끄럽더라고요.
계속 봐주십시오. 여기 왔습니다. 짠! EX파워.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에어컨 가동해 보겠습니다. 에어컨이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출력은 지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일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한 바람이 더 불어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소음이에요, 소음. 좀 시끄러워요, 지금. 저걸 막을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시끄러워요, 지금. 여기. 구멍 뚫어서
이게
바르고 실리콘 잘 발랐습니다. 연결이 되겠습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대충 밀폐리에다 보고 이게 이쯤에다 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에 덮을 뚜껑은 남은 자재 요거를 잘라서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니 무슨 꼭 내가 이걸 많이 만들어 본 사람 같아요. <laughs> 면이 약간 더 튀나오게, 왜냐면 여기 환풍구가 오기 때문에 비가 올 경우 빗물이 바로 안 들어가게
뚜껑은 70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붕이 완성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출근해야 되거든요. 공차 출동!
듬뿍 발라가지고 자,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실리콘 작업입니다.
이거 실리콘 하실 거예요.
치울 거예요. 이렇게.
이게 잘 떨어지기 때문에
갖다 붙여서
초기 계획 안 틀리게 뚜껑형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뚜껑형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달아야 되겠어요. 여기 두 개를 달 것 같습니다.
이 뒤 인테리어가 조금 별로죠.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12시 좀 넘었는데요. 시험 테스트를 하러 여기는 주택 아니니까 시끄러우니까 밖에 나가서 도로가에서 해보겠습니다. 예, 시동을 걸었습니다. 예, 지금
뚜껑을 넣습니다. 괜찮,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10개 나오고요. 정도면 아주 들을만합니다. 지금까지 괜찮아요. 공개하고 있고, 이제 좀 더 시끄럽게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이거는 에코 모드고, 지금 에코 모드가 아니에요. 이거는 에코 모드가 아니에요. 정상 모드입니다. 정상 모드인데 소음이 상당히 줄었습니다. 지금. 예. 보면은, 자, 이걸 들으면 엄청 시끄럽죠? 소음이 여기서 많이 발생해요. 여기서. 예. 자, 요거를 소음을 줄이게 하면 밤인데도 민원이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성공. 근데 이 녀석을 어떻게 되냐면 제가 동네 다 시끄럽습니다. 빨리 빨리 꺼야 됩니다. 예, 빨리. 성공, 성공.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디 가도 틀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시동이 언제 꺼질지 모르니까 열리 받으면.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이 덕트를 뺐기 때문에 환풍기도 있고요. 혹시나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여기로 뜨거워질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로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아무튼 현재로서는 대성공입니다. 내일 바로 쓸 수 있겠습니다. 예, 성공. Yes. 첫 가동입니다. 에어컨이 지금 됩니다. 멋지군요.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가동 준비 전입니다.
이게 좀 먼 또 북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왔는데
예. 뜨거운 열기가 펑펑 나옵니다. 이게 지금. 예. 일반 차량 전기로는 좀 힘든 전력인데 발전기를 통해서 에어컨을 빵빵 틀 수 있고 또 소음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상상도 못할 시원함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냉기, 냉기, 와 진짜 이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훨씬 더 멋진 작업 환경에서 어르신들을 잘할 수 있고 어르신들도 쾌적한 마음으로 목욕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에 넣는 것도 그렇게 번거롭지는 않습니다.
커튼을 벗고, 이게 19kg입니다. 하나, 둘, 오차! 대충 이 정도에 놓고 뚜껑을 놓은 다음에 편하게 환기 갖고,
밥이 별로 안 먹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설치 그냥 끝입니다.
방음 솜판입니다. 이런 식으로 부착시킬 거예요. 바닥에도 뚜껑 안에다가도 붙이고 전 최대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고도 멋지게 만들고 짜잔, 최종 완료되었습니다. 너무 부드럽죠? 재작년부터인가 이게 여름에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더워도 그냥 더운 게 아니고 동남아시아처럼 습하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엄청 연구를 했어요. 아니 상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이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까? 앞에는 큰 선풍기 가지고 문 다 열어놓고 바깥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활용했는데, 이제는 밖이 너무 뜨겁고 뜨뜨무리한 그런 바람이 선풍기를 틀어도 오히려 더 더워요. 예. 그래서 에어컨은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주잖아요. 문을 다 닫고. 목욕차는 이렇게 밀폐된 공간이다 보니까 에어컨을 돌리면 정말 좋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어요. 한 1, 2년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다가 에어컨, 미니 에어컨 하나 달라 했는데 파워가 되게 약하겠더라고요. 이 정도 공간이 되는 공간을, 뜨거운 공간을 다 시원하게 만들려면 최소한 이 정도 5평, 6평, 7평 정도 되는 이런 에어컨이 필요합니다. 이게 외부형 에어컨이라고 그러나요? 간이형 에어컨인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요 뒤에서 물이 떨어져요. 그렇지만 목욕차에 물이 떨어진다고 문제가 있습니까? 아주 좋죠. 파워도 좋고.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이 신일 건데 왜 이걸 했나? 암만 찾아봐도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뒤에 모델을 하나 찍어 드릴게요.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잡이가. 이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있는 이게 이런 외부형 에어컨이 잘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동형 에어컨을 제가 1년 동안 이렇게 가동을 해보니까 많은 이렇게 실험을 하잖아요. 백신도 임상 실험이 필요하듯이 또 임상 경험에, 임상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1년 여름에 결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잘 보냈고요. 노하우가 여기는 이게 똑같습니다. 에어컨이 여기 보면 이게 컴프레셔가 있고 물 똑같은 에어컨입니다. 이게 일체형이죠, 에어컨이. 근데 이제 목욕차는 이동하다가 충격도 많이 가고 흘렁흘렁거리니까 이게 넘어지거나 하면 깨사지고 컴프레셔 물이 가면 금방 고장이 날 거 아닙니까? 그래도 2, 30만 원 하는 제품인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걸 이동할 때 어떻게 이동하면 좋을까를 생각하다가 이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건 그냥 보일러 뭐 이런 물 같은 얼지 마라고 하는 완충 그거고요. 그냥 뭐 1,000원이면 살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타일을 매달았고, 여기는 줄, 이거 보조 안전장치. 그리고 이걸 사용했으면 이동 시에는 이걸 딱 붙여요. 이거를 여기다 붙이고, 밑에 이것도 뭐 마트나 이런데 뭐 철물점에 가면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고무줄 같은 거예요. 이거를, 아이고, 내 혼자서 촬영하려니 힘드네. 자, 이렇게 하면 이동 시에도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아주 안전하죠. 예, 여기서 매듭을 걸고 여기서 매듭을 걸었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응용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이게 빠질 수가 있어요. 빠졌다고 이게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손잡이가 나옵니다. 손잡이 역할. 여기다가 끈을 매달아 둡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매듭을 걸었죠. 그럼 혹시나 이 줄이 빠지더라도 이동 시에 여기 매듭을 2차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는 이동형 에어컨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신이걸 제가 선택했고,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게 빠지더라도 이게 잡고 있으니까 덜 넘어지는 거죠. 이동 에어컨을 차량에 장착하고 이렇게 이동하려 할 때는 운전도 좀 너무 꽝꽝꽝 거리지 않게 조심해서 운전을 하는 것도 필요한데 조금 신경 써요. 그렇지만 정말 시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차원이 다른 시원함이에요. 선풍기 차원이 틀립니다. 아무리 새로 나온 차가 에어컨이 달려있다 하더라도 이 5평, 6평 이 파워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거 한번 틀면 바로 시원해지니까, 이 전체가. 그로 인해서 어르신들이 추워할 수 있으니까 그 노하우는 또 따로 필요한데, 일단 그건 접어두고 이 에어컨 하나만은 충분합니다. 이걸 가동시키려면 이게 1100W, 1050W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량 인버터로, 여기 보면 이런 인버터죠. 인버터로만 가동하기에는 조금 힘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 새로운 목욕차는 모르겠는데 이게 외부 전기를 집 가정에서 끌어와서 꽂아서 많이 쓰죠. 그렇게 하시면 뭐 여름 목욕, 차량 목욕은 무더위더라도 어느 정도 다 이겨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제가 발전기를 고안해내고 발전기를 가동시키는 것을 말해줬는데, 발전기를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일기예보를 미리 보세요. 아, 내일은 전기, 그 가정 내 전기를 꼽아서 충분히 돌릴 수 있겠다. 뭐 몇 시간 차고 더우니까 내일 이길 수 있겠다. 정말 내일 더워서 미쳐버리겠다, 일이 안 되겠다 싶을 때는 발전기 차에 가지고 와서, 예. 근데 발전기도 이제 좀 시끄럽게 돌아도 되는 지역이면 괜찮은데, 웬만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 아무나 만들 수가 있어요. 솔직히 뭐 뚜껑 하나 덮고 그냥 팬 달고 뭐 대충 만들면 이렇게 소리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호스처럼 생긴 후드 그거를 이제 좀 덜 시끄러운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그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성공했고, 제가 가진 노하우를 뭐 이 정도까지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더 궁금한 사항 이런 거 있으면 문의를 주시는데 제가 좀 바쁩니다. <laughs> 그래서 뭐 다 답장하기 힘들 거고, 아무튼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목욕 서비스 노하우를 많이 공유하겠습니다. 구독 부탁해요. 해내 부탁해야지.
구독!
<laughs>